우와, 진짜 오랜만이네. 네, 그리고 일삼팔삼 니콜라스 웨이. 네, 여기 네, 제 차 이렇게 또 있고요. 네, 월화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 아메리 하이츠 있지 않습니까? 여기 플러턴에서도 이제 새로운 동네라고 하면은 이 아메리 하이츠라는 곳이 있는데, 네, 저희 집이 옛날에 저기였거든요. 일삼팔삼 이 니콜라스 웨이. 아, 저 집이 여기에 막 이렇게 네, 개발을 하고 있었을 그 당시에 네, 제가 네, 저기서 살았습니다. 네, 저희 부모님이 저기서 이렇게 또 집을 사가지고, 네, 저기서 이천이 년도인가 이천삼 년도부터 이렇게 또 살았거든요. 네, 살아서 네, 여기 네, 저희 동네인데, 네, 제 나와바리였죠. 네, 제 나와바리였으면서 이렇게 또 오랜만에 와가지고 이렇게 또 보는데, 야, 이게 또, 네, 시간이 또 오래 지나다 보니까, 네, 제가 <laughs> 처음에 여기 이사 왔었을 때, 네, 그때는 막 이렇게 또 개발을 하다 보니까 나무가 이렇게 안 컸거든요. <laughs> 그런데 와, 나무가 진짜 커졌어. 예, 엄청 커지고, 그리고 여기는 이게 왜 막아져 있지? <laughs> 네, 여기 이제, 이제 놀이터여가지고 저희 애들도 여기서 옛날에 놀고 그랬거든요. 오, 그런데 이렇게 또 막아져 있고, 그리고 여기를 보면은 아니 <laughs> street parking이 안 되게 되어 있네. 네, no parking으로 이렇게 또 되어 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되어 있지? 오, 이상하네. <laughs> 여기 원래 그냥 이제 parking을 할 수가 있었거든요. 네, 여기 이렇게 또 네, no parking으로 이렇게 또 되어 있으면서, 야, 그리고 여기 네, 저희 집이 이제, 예, 여기 이제 새 집으로 이렇게 또 샀거든요. 네, 새 집으로 이렇게 또 사다 보니까, 네, 저희 부모님이, 예, 여기 이제 앞에 다 공사를 했거든요. 네, 공사를 하면서 그랬었는데, 어쨌든 여기 이제 아메리 하이츠를 한번 돌아보도록 해보자고요. 네, 그러면서 여기 이제 아메리 하이츠가 이천이 년도인가 이천 년대부터 이천 년도 이제 초부터 개발을 이렇게 또 시작을 했거든요. 여기가 원래는 그냥 허허벌판이었습니다. 그냥 잔디밭이었는데, 네, 제가, 네, 제 전 영상을 보시면은 이제 아시겠지만 여기가, 네, 이 써니힐 바로 옆이거든요. 네, 써니힐 하이 스쿨 이제 바로 옆이면서 여기가 이제 허허벌판이 그냥 이제 맨 땅이었는데, 그런데 여기가 개발업자들이 이렇게 또 들어오게 되면서 네, 개발을 이렇게 또 시작을 했는데, 예, 시작을 하게 되면서 이제 저희 부모님이 여기 이제 막 개발을 했었어요. 그 당시에 집을 여기에다 이렇게 또 사는데, 야, 그런데 솔직히 말해가지고 <laughs> 집을 살 때 좀 이제 저런 이제 큰 집 있지 않습니까? 예, 저런 거만 삼천 square feet면 사천 square feet 하거든요. 네, 저런 큰 집을 샀어야 했는데, 그런데 저희가 이 집, 예, 이 집이 이천사백 square feet인가 그러거든요. 이 집을 <laughs> 사게 되면서 그때가 네, 또 제가 이제 대학교에 들어가고, 네, 제 동생도 이렇게 또 대학생이고, 네, 그러다 보니까 집이 좁은 거예요. 네, 좁아서 네, 좀 더 이제 큰 집으로 가자 해가지고, 네, 저기, 예, 써니힐, 써니리지인가? 네, 저기 위에 있지 않습니까? 여기 또 이제 굉장히 또 잘 사는 동네가 있거든요. 네, 저기를 이렇게 또 이사를 갔는데, 이사를 간 게 정말 잘못했죠. 그냥 여기서 계속 살았다고 하면은, 예, 그러면은 벌써 저희 부모님은 모기지 다 pay off하고 네, 그랬을 텐데, 예, 정말 안타깝게도 음, 예, 여기를 이렇게 이사를 나오게 되면서 그때 막 이제 서프라임 사태 터지고 막 그 <laughs> 난리가 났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네, 저희 네, 좀 이제 힘들어졌었던 적이 있었었다, 네, 라고 이렇게 또 말씀드리면서, 네, 뭐 어쨌든 간에 여기 아메리 하이츠가 네, 새도, 뭐 새 동네라고 하면은 새 동네라고도 할 수가 있는 그런 곳이거든요. 여기 이제 플러턴에서 이제 새 동네이면서, 야, 여기 집들을 좀 보세요. 네, 집들이 막 으리으리하지 않습니까? 네, 지금 제가 사는 그 동네랑 굉장히 비슷해요. 네, 다 새 집이에요. 네, 다 새 집이어가지고 집들이 다 어마무시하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시는 분들도 네, 진짜 다 엄청나게 부자시고요. 네, 부자시고, 네, 이거 집값이 이제 미친으로 비싸거든요, 여기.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사시는 분들은 네, 다 좀 이제 부자이시다, <laughs> 네, 라고 이렇게 또 말씀드릴 수가 있으면서, 그러면서 네, 거의 대부분 여기, 네, 아마 이제 한국 분들이 굉장히 많이 사시거든요. 예, 제가 여기 살 때도 그때도 이렇게 또 한국, 한국 사람들이 많았는데 아마 지금은 더 한국 사람들이 <laughs> 많지가 않을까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면서, 어쨌든 이런 이제 새집 동네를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이렇게 이제 공원 같은 것들이 이렇게 또 많아가지고 네, 또 그렇게 좋습니다. 여기 이렇게 또 잔디밭, 이 공원이 이렇게 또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서 저기에는 예, 어마무시하게 커다란 놀이터도 이렇게 또 있죠. 네, 놀이터도 네, 이렇게 또 굉장히 크게, 크게 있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또 예, 재미나게 이렇게 또 놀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또 네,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어, 그런데 저기 노란색 저런 거 없었는데 네, 새로 생겼네. <laughs> 네, 굉장히 또 큰 네, 놀이터가 이렇게 또 있으면서, 네, 그러면서 여기, 네, 여기 좀 이제 위가 네, 좀 집들이 다 크거든요. 네, 집들이 다 이렇게 또 크다 보니까 네, 여기가 이제 좀 더 이렇게 또 잘 사는 그런 이제 동네라고도 이렇게 또 말을 할 수가 있죠. 네, 그런데 어, 여기 이제 퍼밋 없으면은 네, street parking이 안 되나 봐요. <laughs> 제가 여기에 살 때에는 뭐 그런 거 없었거든요. 그런 거 없어가지고 그냥 아무나 네, 들어와서 이렇게 또 네, 파킹을 할 수가 있었는데, 그런데 아까 보니까 뭐 예, 여기 뭐 파킹을 할 수가 없다라는 그런 네, 이 사인도 이렇게 또 있으면서, 예, 이제는 뭐 파킹 같은 거, 네, 좀 이제 문제가 있었나 보죠. 네, 그래가지고 파킹에 이렇게 또 이제 limit를 이렇게 또 준 게 아닌가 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면서, 어쨌든 여기도 이렇게 또 공원이 있고, 네, 새 동네가 네, 좋은 게, 예, 집만 이렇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공원을 잘 적절히 잘 배치를 해가지고, 예, 산책하기도 좋고, 그리고 여기서 뭐 피크닉 하기도 좋고, 네, 그렇거든요. 예, 어쨌든 간에 야, 여기 제가 이천이 년도인가 예, 여기 이렇게 또 이사를 처음에 왔었을 그 당시에는 예, 이 나무들이 굉장히 빈약했거든요. 네, 빈약했었는데, 그런데 이제는 예, 이렇게 네, 이 나무들이 굉장히 많이 자랐다. 네, 굉장히 많이 자라가지고 네, 이 나무 같은 것들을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네, 나무들이 이렇게 또 굉장히 큰 것을 이렇게 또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예, 아까 전에 이제 보셨다시피 네, 이 공원들이 또 이렇게 또 많기 때문에 산책하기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이 조깅 같은 거 이렇게 또 하기도 좋고 그렇거든요. 그리고 여기 예, 여기 아메리 하이츠가 이렇게 또 예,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아, 저희 부모님이 계속 여기서 사셨다고 하면은, 네. 아, 저희 이름을 여기다 넣어가지고, 네, 저희 애들도 여기, 여기 이 단지 안에, 이 아메리 하이츠 이 단지 안에 학교가 있거든요. 네, 초등학교로 알고 있거든요. 네, 초등학교가 있는데, 여기 휘슬러, 네, 이 초등학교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좋은 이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네, 이 공립 이 초등학교인데, 아, 너무나 안타까워. 네, 저희 부모님이 계속 여기서 살았다고 하면은, 예, 아, 너무나 좋지 않았을까 <laughs> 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런데 여기 이제 새 동네이다 보니까 이제 한 가지 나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멜로루즈 있지 않습니까? 예, 이 새 동네에는 이 멜로루즈라고 해가지고 이 재산세를 일 년에 좀 더 많이 냅니다. 예, 재산세가 네, 좀 더 비싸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네, 여기서 네, 새 동네에서 이제 안 살려고 하는 네, 그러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런데 새 동네에 사는 게 이점들이 확실히 많기는 많아요. 네, 새 동네가 우선 깨끗합니다. 네, 엄청나게 깨끗하고 시설이 우선 굉장히 좋아요. 네, 굉장히 좋고, 그리고 집들도 새 거이다 보니까 너무나 좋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가 휘슬러 그 초등학교거든요. 예, 초등학교인데, 야, 저희 집, 제가 옛날에 살았던 이 저희 집에서 바로 옆이야, 바로 옆에. 아, 저희 부모님이 지금까지도 여기서 살았다고 하면은 저희 애들 아마 여기 보내지 않았을까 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면서, 어쨌든 예, 여기가 이제 휘슬러 예, 초등학교인데, 예, 여기 휘슬러 초, 초등학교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해볼게요. 예, 여기 휘슬러 초등학교 바로 옆에 운동장이 이렇게 또 있기 때문에 여기 이제 운동장에서도 이렇게 예, 주말만 된다고 하면은 이런 뭐 운동 같은 거, 뭐 경기 같은 거 이렇게 또 하더라고요. 어쨌든 여기에 이제 아메리 하이츠 여기 동네를 본다고 하면은 엄청나게 깨끗합니다. 아무래도 이 새 동네이다 보니까 네, 이 도로 같은 거의 정리도 굉장히 잘 돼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집들도 이제 전부 다 이렇게 또 새 거이지 않습니까? 네, 새 거이다 보니까 그렇게 또 좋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가 바로 휘슬러이다. 네, 휘슬러. 네, 휘슬러 초등학교이다 라고 이렇게 또 네, 말씀드릴 수가 있으면서, 네, 이 이름이 스타벅스예요. 스타벅스 일삼오공 스타벅스. 네. 그러면서 여기가 예, 로버트 C 휘슬러, 네, 휘슬러 초등학교이다. 네, 여기 이렇게 또 네, 초등학교가 있고요. 네, 제가 여기 막 이사 왔었을 그 당시에 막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었거든요. 네, 공사를 하고 있었는데, 예, 그러면서 오, 원래는 이런 거 울타리 안 쳐져 있었는데 이제는 다 울타리가 쳐져 있네. 예, 이제 초등학교는 울타리가 쳐져 있는 게 그게 네, 법인가 봐요. 네, 법이기 때문에 이렇게 또 울타리가 쳐져 있는 게 아닌가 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면서, 어쨌든 옛날에는 울타리가 없었거든요. 울타리가 없었는데 이제는 울타리가 있습니다. 네, 울타리가 이렇게 또 있고, 네, 어쨌든 이렇게 네, 새 동네가 <laughs> 네, 좋기는 좋다. 네, 이 단지 내에 네, 뭐 웬만한 거 다 있거든요. 네, 웬만한 거 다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네, 이 집들도 굉장히 네, 새 집일 뿐더러 이렇게 또 학교도 있을 뿐더러 <laughs> 여기가 휘슬러도 있고, 네, 그리고 바로 옆에 이렇게 또 써니 하이스쿨도 있지 않습니까? 그냥 다 걸어 다닐 수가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여기 단지에만 오면은 그렇게 또 좋을 수가 없다. 하지만 단점 중에 하나는 바로 이 재산세가 비싸다. <laughs> 네, 이 멜로루즈. 네, 좀 이제 비싸기 때문에 네, 좀 네, 일 년에 낼 돈이 좀, 네, 좀 굉장히 많기는 많지만 그래도 네, 충분히 그 값어치를 한다. 왜냐하면은 요런 이제 학교를 다닐 때에는 만약에 네, 생각을 해보세요. 네, 만약에 private school을 보낸다고 해. 그러면 이 private school을 보내는데 돈이 얼마나 많이 듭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살면서 그냥 이제 재산세를 조금 더 내는 게 더 쌀 수도 있다. 이렇게 또 학교가 좋다고 하면은 여기 이렇게 또 이사를 와가지고 이 멜로루즈를 내면서 학교를 이렇게 또 보낸다고 하면은 충분히 그 값어치를 하지 않나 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간에 여기 이렇게 또 휘슬러 학교로 이렇게 또 지나고 있으면서 여기 동네는 다 이렇게 깨끗하게 생겼어요. 깨끗하게 생기고 그리고 또 굉장히 조용하고 그리고 굉장히 또 안전합니다. 예, 이렇게 또 새 동네이다 보니까 이 neighborhood watch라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막 전화 굉장히 잘해주거든요. 예, 요런 동네에 사시는 분들은 만약에 우리 동네에 무슨 일이 일어난다 하면은 바로바로 전화합니다. 그리고 예, 요런 이제 타운하우스 같은 것들이나 네, 그런 것들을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여기에서 또 자체적으로 patrol car가 이렇게 또 돌아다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patrol car도 이렇게 또 네, 잘 돌아다니고 있어가지고 예, 범죄율이 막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네, 다른 곳들보다는 확, 확실히 훨씬 더 적다라고 이렇게 또 네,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야, 확실히 <laughs> 야, 이거 뭐 나무들이 예전이랑 비교를 해가지고 엄청나게 많이 자랐습니다. 야, 제가 처음에 막 여기 이사 왔었을 그 당시에는 그 막 빈약한 조그만 그 모명 있지 않습니까? <laughs> 예, 빈약한 그 이제 조그만 이제 나무떼기들만 이렇게 또 있었는데, 그런데 이제는 예, 이 나무들을 이렇게 또 울창하다 보니까 이렇게 예, 멋들어진 이 자연 환경을 이렇게 또 볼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또 네, 말씀드릴 수가 있으면서, 그러면서 또 이렇게 예, 이 새로운 단지에 사는 것 중에 하나가 예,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네, 무엇이냐면은 바로 이 단지 내에 다 있습니다. 다 있어요. 여기 단지 내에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여기에 이렇게 또 주상복합 같은 게 이렇게 또 있고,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여기 안에 몰이 있습니다. 여기 몰이 어마무시하게 이렇게 또 크게 있어가지고 여기에 라스도 이렇게 또 있고요. 여기가 또 이제 백화점에서 이제 팔다 <laughs> 나온 그런 물건도 이렇게 또 싸게 파는 라스도 이렇게 또 있고, 이것 밖에도 여기를 이렇게 또 보신다고 하면은 뭐 키즈 엠파이어라고 해가지고 <laughs> 여기 키즈 카페가 있네요. 오, 키즈 카페 엄청나게 크게 있습니다. 예, 여기 키즈 카페 이렇게 또 크게 있고요. 그리고 이 옆에를 본다고 하면은 골드짐.
야, 이 골드짐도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네, 제가 여기 이렇게 막 이사를 왔었을 때는 없었었지만, 그리고 나중에 이렇게 또 생기긴 생겼는데 아직까지 이렇게 네, 이 골드짐이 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올림픽 골프, 네, 또 한국분이 이렇게 또 하시는 이 올림픽 골프가 이렇게 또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예, 오, 이거 dental이네요. 네, 치과도 이렇게 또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네, 웰스파르고가 있는데, 원래는 여기가 이제 <laughs> 컨트리 홈인가 해가지고 여기 이제 loan 해주는 곳이 있었었거든요. 예, 여기서 제가 loan을 받아가지고 네, 플러턴에 집을 샀다가 아주 개망한 케이스고요. <laughs> 예, 어쨌든 간에 이렇게 예, 이 몰이 네, 굉장히 크게 있어가지고 네, 뭐 별의별 게 이렇게 또 다 있다라고 이렇게 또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네, Bath and Body Work, 네, Bath and Body Work 이렇게 또 있고, Four Season Spa 예, 이렇게 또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타겟도 있습니다. 예, 저, 제가 여기 플러턴에 살 때 여기 타겟 진짜 엄청나게 많이 갔거든요. 예, 이 여성분들이 네, 또 굉장히 좋아하는, 예, 이 주부님들이 이렇게 또 네, 무지하게 좋아하는 예, 타겟이 여기 네, 이 단지 내에 있기 때문에 여기 아메리 하이츠 단지 내에서 산다고 하면은 또 그렇게 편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게 편할 수가 없고, 그리고 이것이 다 있냐? 아니죠. <laughs> 이, 이 몰이, 이 단지 내에 있는 몰이 무지막지하게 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여기 앞에 가면은 또 먹을 것들이 먹을 것들이 또 그렇게 또 많습니다. <laughs> 예, 여기 이렇게 또, 아, 이게, 예, 운전 조심하시고요. <laughs> 예, 여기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예, 저기는 또, 예, 이 전기 충전하는 곳도 이렇게 또 있고요. 그리고 저기는 이 케이에프씨도 이렇게 또 있어요. 케이에프씨도 있고, 그리고 이 따꼬벨 이렇게 또 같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맥도날드도 있습니다. 네, 그래, 이 맥도날드가 네, 제가 여기 막, 예, 이사 왔었을 때 그때 있었거든요. 예, 아직까지 이렇게 또 있으면서, 네, 맥도날드는 뭐 항상 잘 되죠. 네, 항상 잘 되고, 제가 여기서 또 <laughs> 많이 사 먹었던 적이 있었고요. 어쨌든 간에 여기 이렇게 또 따꼬벨, 케이에프씨 이렇게 또 있고요. 그리고 예, 여기 이렇게 또, 예, 맥도날드가 이렇게 또 있어가지고, 예, 이 패스트푸드도 어느 정도 이렇게 또 있어가지고, 예, 뭐 배고픈 거는 <laughs> 예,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예, 이렇게 또 말씀드릴 수가 있고, 이런 것뿐만이냐? 아니죠. <laughs> 아니죠. 여기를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여기에, 예, 절지 마이크스, 아, 이거 또 무지하게 맛있는, 예, 이 샌드위치 집이 있지 않습니까? 샌드위치 집도 이렇게 또 있고, 그리고 옛날에는 저기가 수플랜테이션이 있거든요. 네, 수플랜테이션이 있는데, 그런데 이 수플랜테이션, 네, 지금은, 예, 망해버렸고요. 그리고 여기는 I got my sound, 예, 치킨, 예, 뭐 닭집이 <laughs> 이렇게 또 있고요. 예, 치킨집이 이렇게 또 있고, 이것뿐만이냐? 아니죠. 여기를 보면은 이 Barnes and Nobles, 예, 여기에 예, 책, 예, 책방, 예, 책방도 있고, 아, 여기는 예, 이 한국분이 하시는 맥주 가게는 여기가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또 많이 사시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네, 엄청나게 많은 이 한인, 예, 이 음식점들을 이렇게 또 볼 수가 있다. 네, 이 Barnes Nobles 이렇게 또 있고, 야, 그리고 저기에 원래는 이 탑 클래스 피자라고 해가지고 맛있는 피자집이 있었는데 네, 망해버렸네요. 그리고 여기 루비오스, 아, 여기 루비오스 망했네.
어, 아직 안 망했나? 어, 아직 있네. 어, 뭐 루비오스 뭐 망한다느니 망한다느니 뭐 그런 소리가 있었는데 어쨌든 저기 있고, 예, 그리고 여기 순대집 있습니다. 예, 순대국밥, 네, 이렇게 또 팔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예, 대박이지 않습니까? 단지 내에 순대국밥을 먹을 수가 있어요. <laughs> 그것뿐만이 아니라 여기를 보시면은 뭐 라멘집 이렇게 또 있고, 네, 그리고 뭐 스시집도 이렇게 또 있고, 저기에 뭐 스타벅스도 있고, 여기에 음식점들도 이렇게 또 있고, 그리고 여기는, 예, 이거 뭐야? 뭐 럭키움, 네, 이런 것도 있고, 여기 뭐 포집도 있었는데, 네, 포집 없어졌나? 뭐 잠바주스도 이렇게 또 있고요. 야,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예, 단지 내에 이런 게 다 있어. <laughs> 예, 그러다 보니까 충분히 이 멜로루즈를 <laughs> 내면서까지, 예, 살 가치는 있다. 네, 굉장히 편합니다. 예, 여기 <laughs> 살면은, 예, 그리고 여기 이제 아메리 하이츠 바로 근처에 한난체인 있고요, 시온마트 있고, 네, 그리고 <laughs> H마트가 있어가지고 한국마트가 여기서 한 오 분 거리에 있어요. 네, 차 타고 오 분만 가면은 한국마트가 있기 때문에 여기가 또 그렇게 또 좋을 수가 없다. 네, 그리고 여기는, 예, 이 아일랜드라고 해가지고 햄버거집 있지 않습니까? 햄버거집도 이렇게 또 있고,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알버슨이 있습니다. 네, 알버슨이 이렇게 또 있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또, 네, 이 알버슨 슈퍼마켓이 있어가지고 여기에 또 오면은 뭐 별의별 게 다 있습니다. 예, 제가 알기로는 이 알버슨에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또 많다 보니까 소주도 팔고 있는 것을 알고 있거든요. 예, 여기 알버스는 뭐 거의 한국 동네 마트야. <laughs> 예, 한국 동네 마트처럼 이렇게 또, 예, 살 수가 있는 것이 이렇게 또 있다라는 것을 이렇게 또, 네, 말씀드릴 수가 있으면서, 어쨌든 간에 <laughs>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여기 아메리 하이츠가 그래가지고 이 한국 분들한테 그렇게 인기가 많더라고요. 예, 돈이 좀 있으면은, 예, 우선 조금 비싸기는 비쌉니다. 예, 집값이, 네, 조금 비싸기는 비싼데, 그런데 충분히, 네, 그만큼의 값어치를 한다라고 이렇게 또, 네, 말씀드릴 수가 있으면서, 예, 여기 보시면 <laughs> 한국 분들이 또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네, 한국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뭐 유피에스 여기도 있고, 뭐 콜드스톤, 어, 세라젬이 있네. <laughs> 세라젬 얼마 전에 오픈했나봐요. 네, 그랜드 오프닝 세라젬도 있고, 예, 콜드스톤 이 아이스크림집도 이렇게 또 있고, 예, 뭐야 이거? 예, 티집도 있네. 네, 티 이렇게 또 없네 파는 데도 있고, 그리고 여기 보세요. 뚜레쥬르가 있습니다. 뚜레쥬르. <laughs> 대박이지 않습니까? 네, 뚜레쥬르 이 빵집이, 한국 빵집이 이렇게 또 있고요. 그리고 이제 초만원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풀하우스라고 해가지고 이제 중국집도 있어요. 여기 이제 바로 그냥, 그냥 쓰레빠 질질 끌고 걸어와가지고 <laughs> 짜장면도 먹을 수가 있다. 네, 기가 막히죠? 여기 이제 뚜레쥬르가 이렇게 또 있고, 그리고 이 뚜레쥬르 바로 옆에 순두부집, <laughs> 순두부집이 있어. 대박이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 아메리 하이츠가 그렇게 그렇게 인기가 높다라는 것을 이렇게 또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캘리포니아 두부 그릴 이렇게 또 있지 않습니까? 야, 이게 <laughs> 네, 여기 이제 아메리 하이츠에 사면은 그렇게도 편할 수가 없어요. 네, 그렇게 또 네, 편할 수가 없지 않나라고 이렇게 또 말씀드리면서, 네, 뭐 어쨌든 간에 오늘은 또 여기 이제 아메리 하이츠 이렇게 또 한 바퀴 이렇게 또 네, 돌아봤는데, 여기가 왜 이렇게 한국 사람들한테, 여기 플러턴이 왜 이렇게 한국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은지 한번 이렇게 또 말씀드렸으면서, 그러면서 저, 저기를 보시면은 저기는 또 이제 주택이 아니라, 네, 주택이나 이 타운하우스가 아니라, 네, 저기는 또 아파트가 있거든요. 아파트가 있어가지고 저기서 이제 리스를 하셔가지고, 네, 아파트에서 사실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또 말씀드리면서, 네, 그렇기 때문에, 네, 여기에 그렇게 많은 이 한국 분들이 이렇게 또 사시는 것입니다. 이게 한국 사람들한테 엄청나게 인기가 많아가지고 집값이 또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닌가. 그리고 여기는 판다 익스프레스도 이렇게 또 있습니다. 네, 또 이제 중국 음식들, 예, 맛있게도 먹지 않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예, 판다 익스프레스도 이렇게 또 있으면서, 어쨌든 간에 여기 아메리 하이츠 <laughs> 만약에 이사를 이렇게 또 오신다고 하면은, 예, 그렇게 또 좋을 수가 없다. 이제 한국 사람들한테는, 예, 기가 막힌 곳이다. 네, 학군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여기 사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편리한 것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타겟도 있지, 알버슨도 있지, 그리고 뭐 오 분만 가면은 뭐 한국마트 세 개나 있지, 그리고 예, 그냥 뭐 걸어와가지고 뭐 설렁탕이나 뭐 순대국밥 먹을 수 있지, 예, 뭐 뚜레쥬로 한국 빵집 있지, 뭐 미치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예, 이 플러턴에 한국 사람들이, 네, 그렇게 많이 이사를 오는 것이다 라는 것을 이렇게 또 네, 말씀드릴 수가 있으면서, 뭐 어쨌든 간에 오늘도 제 영상 이렇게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 love with.